네, 파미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삼 개월간 주가 흐름 간단히 보시면은 주가가 여기 이만 팔백 원 올라왔다가 여기 이평선 수렴하고 나서 어, 기술적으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 자리에서 사실 이제 추매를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고, 다른 분들은 현재 자리에서 신규 매수해도 되겠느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둘 다 가능합니다. 네, 둘 다 가능하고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 텐데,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흐름 보시면 알겠지만 최근에 여기 보이시는 이십이평선 있죠. 이게 이제 기준선이잖아요. 여기를 오이평선이 최근에 내려왔다가 바로 반등이 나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일단은 정배열이고 추세 자체는 상승해서 조정이 나왔지만 상승 이 파 자리로 올라가고 있는 자리죠. 그리고 거래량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뭐 양봉 거래량이 그냥 압도한 수준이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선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도 현재 시그널 선하고 조금 벌어져 있기는 한데, 원래 매수 포인트는 여기 시그널 녹색선을 돌파했을 때가 매수 타점이거든요. 근데 알에스아이가 꾸준하게 오십 선을 유지해 주면서 시그널 선을 돌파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급등이 나올 때 나오는 포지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내일이나, 아, 월요일이죠. 월요일날 그냥 바로 상한가가 갈 수도 있고요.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서 브이아이가 발동될 수도 있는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이제 돌파 매매 교육을 하나 해드릴 텐데, 여기 밑줄 하나 그으면 지금 여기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이 시월 이십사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들이 돌파 매매를 할 줄 아신다라고 하면 고점을 찍고 나서 이 자리가 돌파되는 시점이 강력한 매수 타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시월 이십사일 날 외국인 매수세 포착 놓치면 안 될 이월 시월 이십사일 날 방송하면서 실제 구독자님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 저희는 지난주에 한 번 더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얘가 여기에서 영상 보시고 매수한 분들 있냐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러면서 여기 잠깐 보시면 이번 주에만 십삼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혹시 이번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날 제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들 계실까요? 일단 그런 분 계시다라고 하면 일단은 네, 축하드리고요. 지금 현재 자리에서 차익 실현해야 되나요? 라고 또 아침부터 문자가 왔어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에서 제일 하면 안 되는 게 뭐예요? 네, 조급함이에요. 내가 이게 주식 사고 나서 떨어지면 못 팔까봐 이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어, 이 부분 관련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자세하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셔야 될 일이 하나 있죠.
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네, 한 가지지만 재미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설명드리는 게 뭐냐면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야, 예, 그 자리에서 올라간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자리에서도 다시 한번 올라갈 기회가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는 지금 현재 이 자리는 무슨 매매냐면 돌파 매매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왔다가 내려왔잖아요. 여기서부터는 뭐가 되냐면 추세 매매예요. 예. 그리고 얘가 만 칠천백십 원인데 혹시라도 조정이 나오면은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 뭘 남겨두면 돼요? 추매할 자금 남겨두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손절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절대 없어요, 여러분들. 예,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매매 기법 하나 보고 가시죠. 자, 혹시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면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상승해 가지고 아, 내가 조금만 늦게 팔걸, 이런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은 아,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떨어진 경험 한 번쯤은 누구나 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리스크를 줄이고자 고안한 방법이 추세 매매인데요. 추세 매매라는 것은 정확히 뭐냐면 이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요. 여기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나의 우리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어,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수식을 일부 넣은 보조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더블 화살표가 보이시죠? 이러한 자리, 어, 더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추세의 시작, 즉 지지를 받는 데서 상승 추세가 임박했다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이러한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는 즉 저항, 추세가 끝났다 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매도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실제 이러한 사례를 통해서 매매한 자료를 한번 잠깐 보고 가실 텐데요. 네, 본 영상은 유월 팔일 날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네, 원익홀딩스 반도체 전고체 핵심 부각이라고 해서 목표가 여기까지 보셔라라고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한번 같이 보시면요. 지금 영상 제가 저, 저 켜놨는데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강한 상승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이때 가격이 오천구백십 원이고요.
전고점을 여기 보이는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돌파하려고 성질. 그리고 사실 이 자리를 목표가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전 거래량은 완전히 전멸을 했지만 여기에서 대규모 매수세가 집중된 걸 보면 한 번 더 밀어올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규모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고, 자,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난 현재 시점 시월 십삼일인데요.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자, 육천사백사십 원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이제 슬슬 팔 때가 됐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한번 보시죠.
그래서 상한가 나오고 제가 말한 이, 이, 여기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 다음에 지금 이제 피니시 라인이 거의 도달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슬슬 뭐예요? 아, 우리가 매도를 할 때가 됐구나 라고 생각은 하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서 더 올라갈 수 있죠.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슬슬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죠. 이때 가격이 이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저희가 다음날 얘가 상승한 그대로 전부 다 반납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거죠. 지금 저희가 매수했을 때 가격이 육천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이만 사천 원이죠. 대략. 그러면 사백 퍼센트가 상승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백만 원을 넣었으면 사백만 원이 된 거고요. 천만 원을 넣었으면 사천만 원이 됐습니다. 일억을 넣었으면 사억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까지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타점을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저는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합니다 라고 보내드리고요. 이처럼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라고 보내드립니다. 즉, 이런 자리에서는 어때요? 매수라는 걸 하고 이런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라는 걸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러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 타점이 도달하면 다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어, 매수와 매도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기존의 문자를 받고 계신 구독자님들과 함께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혹 나는 다 물려있다 라고 하셔가지고 나는 어차피 못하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 물려있는 자금에서 오만 원, 십만 원만 한번 부분 손절을 해보셔서 제가 타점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수익이 나면 점진적으로 시드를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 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내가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연락처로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감사의 표현은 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발생되는 비용은 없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이게 시가총액이 일조예요, 여러분들. 일조. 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파미셀이 한 이천억이야. 그러면 그냥 여기서 떨어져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냥 다 깨집니다. 왜? 조막손이기 때문에. 근데 일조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의 기관에서 드라이빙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다수의 기관에서 펀드 자금이 운용되기 때문에 암묵적인 뭐가 존재한다고요? 룰이 존재해요. 그래서 룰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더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냥 쭉 올라가요. 계속. 네, 올라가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팔아야 되냐면 그냥 상한가 가면 그 다음날 십오 퍼센트 가거든요. 네, 써드릴게요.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십오 퍼센트 가면 그냥 그, 거기서 매도하시면 돼요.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것만 외우시면 돼요. 아, 상한가 가고 십오 퍼센트 가면 매도하면 되구나 라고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선 여러분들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주체인데 누가 가지고 있냐? 여기 보면 기관이 압도적으로 가지고, 개인도 거의 다 팔았어요. 여기서 십일월 십칠일 날 이미 다 팔았어. 예. 제가 이날 영상 그 십일월 십칠일 날 영상을 또 찍었었거든요. 여기에서 여기서 다 팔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쉽게 이십 퍼센트 가면 팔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여기 파미셀 보이시죠? 예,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집중 케어하는 종목 중에 하나가 파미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떻게? 그냥 쭉 올라가요. 쭉 올라가. 예, 찍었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쭉 올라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최근에 이제 서울 아산병원하고 첨단 재생의료 임상연구를 위한 줄기세포 위탁생산 씨엠오 공급 계약을 또 체결을 했고, 이게 또 호재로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봤을 때 목표가는 일단 만 팔천 원 넘어서 여기 이만 팔백 원까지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삼십 퍼센트까지 예, 보고 있는데, 현재 자리에서 같이 매수해서 이따 일단은 이만 팔백 원 목표치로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무료 종목 상담 문자 문자 밖에 있잖아요. 실시간 타점을 제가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매수 매도 타점 문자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 오늘처럼 여기 넘어갈 때 매도합니다. 문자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구육구 팔삼오사로 네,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복채는 뭘로? 구독하고 좋아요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